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최근 DAXA 측의 결정으로 상장 폐지가 진행된 위믹스 코인 가져왔는데요. 전체 거래량의 95% 이상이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던 코인이라 국내 투자자들의 피해가 상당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DAXA 측에서 바로 상장 폐지를 시키지 않고 2주 정도의 시간을 더 주었던 이유를 알아볼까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상장 폐지 공지 이후 발생한 거래량, 그리고 상폐빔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지막 피날레 상폐빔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위믹스 코인은 지난 24일 DAXA의 상장 폐지 공지로 인해 올해 1월 11일 상장 이후 최대의 매도세를 보여주며 약 2,600원에서 689원까지 70%가량 하락했습니다. 그 이후의 거래량도 보이실 건데 빨간색인지 파란색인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프의 길이를 보셔야 됩니다. 11월 24일 이후 4일 동안의 거래량이 지난 11개월 동안 발생한 그 어떤 거래량 그래프보다 더 큽니다. 업비트 공지사항을 보면 원화마켓 기준 지정가, 시장가의 경우 거래대금의 0.05%를 떼어간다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자료는 지난 21일부터 위믹스 거래대금을 보여주는 자료인데 24일부터 발생한 금액을 다 더해보면 약 1조 7천억 원입니다. 단 6일 만에 발생한 거래대금이고 여기서 0.05%를 곱해보면 업비트는 약 867억 원의 수수료를 6일 만에 벌어간 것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느끼시는 바가 많으실 겁니다. 저는 상장 폐지까지 일주일이 남은 시점에서 상폐빔이 발생할 확률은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되고, 김치코인의 대장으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24일 이후 발생한 거래량은 역대급 거래량이고 24일, 25일은 상장 폐지가 결정된 후 큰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많이 빠지는 자리였지만 26일에 발생한 거래량은 거래량이 컸음에도 가격의 등락폭이 적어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다 달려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상폐빔을 노리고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챙겨야 되고, 위믹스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은 최대한 손실을 줄이고 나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코인 좀 오래 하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예전 아인슈타이늄 1분봉 상폐빔입니다. 상당히 급격하게 아래 위로 흔들고 순식간에 끝나는 모습이죠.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또는 개인적인 일을 보면서 상폐빔이 발생하면 완벽하게 대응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보내주시면 무료 체험방 초대와 더불어 실시간 공시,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